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 한자 마흔아홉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지난 시간에 어미 모자 혹은 여자 여자에 이어서 또 연관이 있는 글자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바로 이 글자입니다. 어미 모자랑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죠? 바로 보시겠습니다. 자, 이 글자는 일단 말무자입니다. 말다라는 것은 하지 말아라, 금지를 나타내죠. 실제로 어미 모자와 같은 글자입니다. 예전에 그 서체를 찾아보면 이 어미 모자처럼 이렇게 점을 두 개 찍어서 예, 글씨를 쓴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것을 그냥 이렇게 표현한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둘이 같은 글자, 동자라고 봐도 무방하지만 현대에 와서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더더욱 어미 모자와 말 무자는 구별하고 있습니다. 다만 어미 모자는 자주 쓰이는 반면 말 무자 같은 경우는 거의 한문에서만 어, 뭐뭐 하지 말아라, 아니다, 금지의 뜻으로만 쓰이고 있다는 점 일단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게 왜 어, 금지의 뜻이 됐는지. 자, 여성이 있고 이쪽 부분이 어미 모자인 것처럼 가슴이 있습니다. 그걸 점으로 표시했었죠. 뒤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어미 모자랑 거의 똑같은 갑골문, 금문을 가지고 있는데 이 금문 세 번째를 보시면 여기에 한 줄로 예, 획이 그어져 있습니다. 이거는 특히 여성에 대한 혹은 어머니에 대해서 어떤 그 음란한 행위를 하지 말 것을 간음 등을 금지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아주 확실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말 무자는 이렇게 변형을 한 다음에는 계속 한일자가 이렇게 유지되어 온 것이죠. 그렇죠? 그래서 그것을 그치는 것이다. 여자를 따른다는 거는 네, 그 여자 여자의 뜻이면서 그렇죠? 간음하는 것을 네, 나타낸다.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거죠. 뭐 좀 입에 담기도 좀 그렇지만 여성 중에 뭐 여성을 간음해서는 돼, 안 되겠지만 당연히 그 중에서 특히 어머니는 더더욱 건드려서는 안 된다. 뭐 이런 네, 뜻이라고 예전 사람들은 이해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게 말 무자가 된 거죠. 이렇게 한 줄로 그어서 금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, 그래서 어미 모자랑 같은 글자라고 보셔도 되는데 현대 한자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 글자나 이 글자나 이 글자나 이 글자나 다 비슷합니다만 여기부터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죠. 소전도 다르고 예서도 다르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래서 어미 모자랑 비슷하지만 분화 과정에서 조금 다른 변화를 겪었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말, 무자 일 급에 해당합니다. 말, 무자. 네, 한중일 삼국이 거의 비슷한데 중국은 조금 이 꼬리를 좀, 좀 더 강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타이완, 홍콩, 마카오의 간, 번체자도 살짝 이렇게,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는 이걸 좀 더 이렇게 삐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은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고요. 그래서 예, 발음은 우, 아, 이거 잘못됐네요. 이거 우입니다. 자, 주음부호가 좀 잘못됐네요. 그 다음 예, 일본 같은 경우는 좀 독음이 많습니다. 무, 그 다음에 무, 보, 혹은 네, 나, 이, 나가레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 말아라의 뜻입니다. 말, 무자. 네, 단어보다 문장에 사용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단어를 찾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. 그래도 좀 억지로 좀 무리해서 가져왔습니다. 무론, 물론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. 예, 물론. 없을 무자를 써도 무론인데 말할 것도 없이 물론과 비슷합니다. 말 무자에 이게 물자죠. 이것도 하지 말아라의 뜻이고 이것도 하지 말아라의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네, 무퇴, 무추. 중국 하나라 때의 관, 그 관리가 쓰는 어떤 그 장식이 달린 모자를 말하죠. 신분을, 그죠? 계급을, 품계를 나타내는 그런 관을 뭐 말한다고 하는데 정확한 뜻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. 무악동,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무악동이 있는데 여기에 무가 또 쓰입니다. 무악재도 있죠. 그렇죠? 서대문구 현저동과 홍제동 사이에 있는 고개다. 네. 이걸 왜 무악재라고 했는 불렸는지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설이 많은데 무학대사가 데리고 와서 조사했다. 네. 예로부터 한양으로 들어오는 교통의 요충지였다 해서 무악이라는 표현이 네. 그나마 이 말 무자가 쓰이는 지명 중에 하나다. 그래서 무악재는 안산과 인왕산 사이에 있다. 여기가 바로 무악재입니다. 독립문이 있죠. 그래서 이게 인왕산이고 이게 안산인데 이 사이를, 그렇죠? 고개를 무악재라고 한다. 유래는 여러 가지가 있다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네, 그렇습니다. 무악동, 무악재는 또 들어보신 분이 있기 때문에 말 무자가 어, 여기에도 쓰였구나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은 단어보다는 문장에서 조동사로 사용되는 경향이 있죠. 금지사.
그래서 금일 한자 마흔아홉 번째는 네, 여자, 계집 여자, 그 다음에 어미 모자에 이어서 말, 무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무언가를 금지하는 뜻이다. 어미 모자와 거의 같은 글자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금일 한자 마흔아홉 번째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